고래 입.
우리 좀 앞으로 나와봐.
고래 입 벌리고 있네.
어? 안녕. 연우야, 들어가 보자. 가보자. 우와.
저기 위에 누워서 봐봐, 저기서.
우와.
누워서 바닷속 보는 거야. 어.
엄마 동물고기 대박 이상해.
우와.
동물고기 대박 이상해.
뒤로 와야지. <laughs> 아빠 비켜. <laughs>
사람들 없었으면 좋겠다.
연서야, 이거 봐. 고래 봐.
이하나! 보이야!
고래. 와, 북극곰이다.
이하나, 저거 봐.
뭐야?
그래? 나 비어서 사람이 안 오나? 내 무료야.
몇 주년 기념 무료.
9주년.
어?
9주년 기념 무료.
못 봤네. 무료가 너무 무료. 우리 막 다른 거 막 물어보고.
응.
블로그 안 해?
연아, 여기 고래 몸속 아니야. 여기 봐. 소화기래, 소화기. 어. 어, 줄 서 있어. 엄마 따라갈게.
역시 무게에서. 기다려야겠다. 이 안에 헬멧이 없어.
<laughs> 우리 연아 뭐해? 놀고 있었어?
잔치 열리는 것 같아.
어?
다들 마셨으면 한잔 하시죠.
어, 짠.
분지종.
왜? 짠!
자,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와, 바다, 바다, 바다. 언니 안 보여? <laughs> 됐어? 와, 연아 여기 뭐야? 너무 예쁘다 여기. <laughs>
거기 바다가 있어.
엄마 간다. 아, 여기 숲길 너무 예쁘다, 연서야. 이런데 와, 진짜 예뻐. 이런 흙길 오랜만이다.
너무 예뻐, 저거 봐. 저 건물 같아. 진짜 예뻐. 어, 너무 예쁘다.
탈 수 있어?
응. 진짜 좋다, 여기.
뭐가?
근데 너무 높아 이거.
하나, 둘, 셋. 내려와. 시소 같은데? 올라갈 수 있어? 진짜? 올라가봐. 잘했어.
누나 이거 봐봐.
흔들어.
누나 개미가 나왔네.
오! 잡아? 잡을까?
진짜 예쁘다, 여기. 응. 진짜 커. 여기가 입구인데?
소나무나 전나무처럼 우리나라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나무입니다. 저기 보이는 저곳이 온대 초원이야. 온대 기후 지역에서 강수량이 적은 지역이나 특히 겨울에 저온을 나타내는 지역에 형성되고 주로 나무가 없이 풀로 뒤덮인 지역이야.
우와. 가보자.
우와, 우와. 야, 좋다. 우와, 이거 봐.
우와.
야.
왕물고기 봤어, 이하나?
이것 봐, 무서워. 우와.
가오리. 어, 뭐야, 얘 이거 왜 이래?
우와. 응. 우와.
새우도 있다.
어, 니모다.
니모.
엄마 대박 큰 새우.
우와, 멋있다.
우와.
이거 뭐야?
와, 독화살 개구리. 봐봐, 독화살 개구리래. 독화살.
어딨어?
독화살 개구리.
여기 있다.
저 안에 두 마리.
우와. 연서 엄청 크다 여기. 도마뱀. 여기도 도마뱀이다.
엄마 여기 안에 물고기 있어.
우와, 진짜 물고기도 있네. 어, 무서워. 어? 사막은 습도가 없어서. 우와.
여기는 시원한데? 괜찮아.
사막 좋다, 야. <laughs> 그니까. 와, 이건 뭐야? 오, 사막여우다.
사막여우. 사막여우 자고 있다.
귀여워.
엄마 나한테 보내줘. 엄청 많다.
귀여워.
위에도 있어.
위에 있다, 위에.
엄마 여기도 더운 거 아니야?
어. 어, 여기 시원한데?
더워졌어요. 독성주의.
어, 맞아. 여기 끈끈이.
맞네.
이건 뭐야?
호랑이 도롱뇽.
화이트 청개구리래 어딨어?
여기 있어요.
와, 얘 크다.
우와, 대박.
여기 와서요. 이쪽.
아,
여기 도롱뇽 있대. 진짜? 저쪽에 가서 찍어야지. 거기서 보면 잘 안 보여. 좀 기다려.
얘 지금 자고 있나? 쉬고 있나?
만다린
유충.
장수풍뎅이라고?
으짜. 싸운다 쟤네. 씨름한다.
장수풍뎅이.
온대간이 우리나라야.
내가 우리 남자예요.
언젠가
<laughs> 가봐. 요거 뭐야, 연아야? 이거 뭐야? 우와, 개구리 연아야. 두꺼비. 두꺼비 봐.
두꺼비.
어머, 두꺼비.
따개 따개 구이요 또 언제
보이지?
나는 초록색이지.
찾아봐. 이건 두꺼비. 청개구리 어디인지 보여줘?
응, 알겠어요.
청개구리.
네.
청개구리.
땡땡.
<gasps> 우와, 물고기 엄청 많다. 가보세요. 우와, 연아야, 이거 뭐지?
인공으로 만든 거지.
우와, 연아야, 연못이다, 연못. 여기 개구리 있대. 연아, 무서워?
아니?
이 살모사래.
나 찌미삐냐.
연아, 여기 수달 산대.
우와.
가보자. 수달이 어딨나? 아, 검역 중이래. 수달 지금 못 어딨어? 연아, 저기 원숭이 있다. 원숭이.
원숭이 봤어요?
아니, 못 봤어.
너무한 거 아니야? 저 정도면 진짜 사람 아니야?
얘도 온다.
가만히 있을 수 없어. 네가 그런다 이거지.
어머.
잘 탄다.
해봐. <laughs> 앵무야, 안녕.
원숭이 되는 거예요?
우와. 우와. 연아야, 이거 뭐야? 북극곰. 저긴 뭐야?
우와. 아!
미안아, 여기 와. 여기 앉아. 우리 가족 사진 찍어야겠다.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아니다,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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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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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